LA 현대옥 먹방 리뷰 시작합니다. 엘에이에서는 이 년 전에 한번 왔고 몇 달 전에 왔었는데 지금 이 현대옥은 웨스턴으로 자리 옮겼어요. 이 자리는 처음입니다. 파김치와 배추김치가 예술입니다. 아마 직접 담그나 봐요. 김치 완전 맛있습니다. 현대옥 매니아로서 현대옥 전주 본점, 중화산동 본점에는 이 층에 박물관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LA 매장에도 이렇게 뭔가 음, 콩나물국밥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이런 어, 것들이 있어서 보기 좋았습니다. 자, 콩나물국밥 나왔습니다. 역시 죽여주죠. 이 맛을 아는 사람들은 최고의 해장 음식이라는 거 알, 알죠? 저 수란도 있고요. 그리고 오징어, 삶은 오징어. 이 싱싱한 삶은 오징어 국물에 집어넣으면 정말 시원하죠. 자, 미국 LA 현대옥의 시그니처 갈비 콤보입니다. 이 갈비가 양도 많고 엄청 맛있어 보이죠. 또 미국이 소고기가 싸니까 이게 또 가능한 건데 가격도 훌륭해요. 콩나물국밥에 한 십 불 정도만 추가, 십몇 불만 추가하면 이렇게 갈비 콤보 나오는데 이십구 점 구구 불, 삼십 불입니다. 갈비 저렇게. 원래 콩나물국밥만 십육 불인데 거기에 십사 불만 추가하면 저렇게 감, 갈비가 푸짐하게 나옵니다. 딱 한 달 만에 현대옥 먹으러 왔습니다. 한 달 전 영상은 없어져가지고 핸드폰이 날라, 메모리 날라가지고 없어져가지고 없지만, 야, 이렇게 시원하게. 그리고 현대옥도 이렇게 매콤하게 고춧가루 뿌려져서 나오는데 사실 술 안 먹고 먹어도 맛있지만 술 먹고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술 먹고 다음날에 해장으로는 기가 막힙니다. 자, 미국 미식가의 현대옥 방문 사가를 보자면 전주 중화산동 본점을 시작으로 한 진짜 열 번 넘게 갔습니다. 거기는 광주 상무지구, 대전 유성 봉명점, 지금은 폐점됐는데 대전에 다른 곳에 또 많이 생겼더군요. 성남 분당점, 그리고 미국 엘에이점. 미국 엘에이점은 지금 다섯 번 왔습니다. 자, 시그니처 수란에다가 삶은 오징어 집어넣어서 김이랑 비벼주면 정말 맛있는 거고 말 안 해도 알겠지만 또 직접 또 해보겠습니다. 야, 또 이래야지 또 현대옥 피티에스디 오겠죠? 기가 막히네요. 자, 열심히 비벼줍니다. 이거, 이거 전주 사람들한테, 특히 현대옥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이거 남부식 안 시켰다가는 몰매 맞습니다. 그리고 또 수란 이렇게 삶은 오징어랑 이거 국물에 안 비비면, 김에 안 부셔 먹으면 욕 존나 처먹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이건 전주의 자존심입니다. 국물 존나 시원하고 맛있는데 제 인생의 사 대 해장국이 있는데 현대옥, 그리고 하얀집, 물론 나주곰탕이죠. 그리고 복국, 복지리, 그리고 황태국인데 그 중에 제일은 현대옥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
LA 지점 시그니처 갈비 콤보에 갈비 다 먹고 김치까지 말아 먹었습니다. 자, 영상은 끝인데 이 현대옥 엘에이점 시그니처 갈비 콤보는 꼭 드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습니까? 영상 끝! 다음 영상은 LA 양꼬치집 나래궁입니다.